명이다.
그, 그, 아니죠. 몇 명이라니.
이거 뭐냐, 에임연습 하면은 나랑 놀아주세요.
덜덜. 아, 어, 잠깐만.
에헤이. 아, 뭐하냐.
어, 어, 니마 숨어있어. 아,
뭐예.
그렇구나.
오케이, 자, 시작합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시작.
<laughs>
아, 이거는 이거 허리띠 풀기였고요.
네? 네, 아, 허리띠 풀기, 오케이, 확인. 아니, 그, 네? 아니, 허리띠를, 아니, 허리띠를 풀었으니까, 허리띠를 푼 거라고 해석을 했으니까, 아마도 허리띠가 제 역할을 했으니까, 그거가 그거니까, 아무튼 그래서, 일단 결론은 내가 에임 연습을 해야 됩니다.
어, 허리띠 붙이는 거라고요? 뭔, 뭐라는 미친놈인가?
근데 왜 자꾸 건너만 걸리냐. 머더도 연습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아, 몰라.
아, 아니, 어쩌라고요.
하다 보면 늘겠지. 아니, 되겠지.
아, 빨리 그 대연에 그 노예 그 붙여주세요. 알겠죠?
네, 네, 네.
하겠습니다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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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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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김매음, 샥, 김매음. 인.
아, 아,
이게 왜 맞아? 해요, 빨리.
핫,
핫, 점프.
어?
아니! 안 물어봐.
물어봤는데요? 물어봤는데요?
아닌데요, 아닌데요, 아닌데요? 응, 응, 아니에요. 여기서 숨풀 해야지.
아무튼 그래.
숨풀 해야지.
어,
숨풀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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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
<laughs> 쫓아가, 쫓아가.
뭘!
<laughs> 쫓아가.
이마, 이마, 이마.
음.
어떤 사... 내려오셔야죠.
아, 여기서 할 거예요, 수고.
어, 나도, 나도 여기서.
아, 자, 고고, 고고, 고고.
자, 고고. 어!
에헤헤. 아이, 실전 좀 어렵네.
아우, 진짜 이거 꼴 받아 죽겠는데?
아, 아, 어.
이렇게.
이번에는 좀 장애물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기역, 기역?
예.
아니, 좀, 그, 아니, 그 좀 핸드폰이 무섭긴 해.
야, 미친.
근데 얘는 그 무조건 그 플레이어가 있는 방향으로만 던질 수 있기 때문에
아니, 근데 이게 더 악이라는 게 뭐냐면은, 그, 봐봐, 봐봐요. 근데 이거 하는 게 좀 답답함, 이거 던지는 게.
막, 어. 근데 막 화려하게 막 무빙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핸드폰 할 때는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잘해주면 되긴 함, 무빙을.
레알. 시작.
근데, 어, 아,
슉, 슉.
못 지나간다.
아니, 아, 아니, 저거.
예. 는 어디 있으세요? 어디 있었어요? 어이, 깜짝이야.
아, 도망가.
와우!
아,
와, 선물 세트!
응?
따란, 따라란, 따라란.
안녕?
약간 엘베컨 하려나? 어이, 미친! 응.
오,
아니, 저거 무슨 능력 그거 같은데, 고스트?
<laughs> 뭔 소리. 턱, 핫,
어,
핫.
콕콕콕.
아니, 이게 왜 안 맞아?
예.
으아, 맞아라.
폭력의 힘을 보여주지.
아니, 미친.
요시, 이거 아까비.
아니, 미친 게임.
요시. 아, 제발, 형. 제발. 까비.
아야.
슉슉. 샥. 신. 까비. 샥. 마.
응, 아니야.